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124, 제목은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이 시는 22년 9월 24일 날 쓴 겁니다. 낭독할게요. 제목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걱정의 한 바다에 푹 빠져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슬픔의 구렁텅이에 푹 빠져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즐거움이 없는 긴 터널의 한가운데 갇혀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말해주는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다시 괜찮아지고 다시 일이 없어질 거다. 없어질 것이다. 자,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그 수많은 걱정들이 있잖아요. 네. 사실은 그 걱정이 실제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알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
그렇지.
네. 그래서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이제 그 말이 저는 제 자신한테 그걸 종종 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누군가가 와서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이러면 어떻게 보면 <laughs> 내 상황, 내가 진심으로 걱정하고 내가 염려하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이제 누군가 그런 말을 해주면 사실 와닿지 않아요. <laughs> 와닿지 않은데 저는 제 자신한테 이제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근데 이 말이 굉장히 또 단순하고 쉬울 것 같은데 이게 잘 생각이 안 나고 자기 자신한테 이 말 하기가 그러니까 생각이 나야 되는데 말하면 된다 하는 생각조차 잘 안 들 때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생각을 미처 못하고 있는 순간에 이렇게 놓여 있는데 그게 특히 이제 이렇게 걱정의 바닷속에 푹 빠져 있을 때나 이제 슬픔의 구렁텅이에 푹 빠져 있을 때나 즐거움이 없는 긴 터널 한가운데에 갇혀 있을 때 이럴 때는 더더군다나 이렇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는 말이 떠오르지가 않지. 근데 이 말은 또 상당히 마술 같은 말인 것 같아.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이 한마디에 괜찮아진다니까?
이게 나는 상당히 마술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지.
음,
이 말이 별거 아니잖아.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하면 정말 마지막 문장처럼 다시 괜찮아지고 다시 일이 없어지니까 없어져 버리니까 이게 얼마나 이거야말로 정말 마술 같은 말이구나 하는 생각이 어느 순간 들었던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이 마지막 이 말을 하려고 아마 이걸 쓰지 않았을까.
음, 음,
다시 한번 읽으면 제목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걱정의 한 바다에 푹 빠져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슬픔의 구렁텅이에 푹 빠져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즐거움이 없는 긴 터널의 한 가운데 갇혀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말해주는 단 한 사람만이라도 있다면 다시 괜찮아지고 다시 일이 없어질 것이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렇게 말해주는 단 한 사람만이라도 있다면 이라는 말을 했는데 그게 그냥 내가 나에게
음. 위로자가 필요.
필요 없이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이 그냥 내가 나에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자주 말해 줌으로써 그게 나의 하나의 그 마술적인 하나의 그 말이 돼서 내가 그런 순간에 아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내가 나한테 말해줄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기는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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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누군가한테 이렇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이렇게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음. 어, 어, 음, 음,
들어본 적이 없고 어떤 일을 두고 같이 공감을 깊게 하고 같이 그 일을 걱정하고 뭐 사실 그런 경험이 사실 저는 없어요.
음, 음,
없어서 이제 그 나한테 위로를 하는 거는 내 자신이거든요.
음,
자신이라서 이제 그런데 정말 누군가가 이제 내가 걱정하고 내가 두려워하고 이런 것을 진짜 충분히 공감하고 정말 걱정하지 마, 괜찮을 거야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아, 어, 아, 그렇지.
네, 어, 네, 행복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네.
어, 사람은, 네, 사람은 혼자 사는 것 같지만 사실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지금도 혼자 있는 것 같지만 누군가 곁에 계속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 건데, 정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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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진심으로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살아가는 게 힘이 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네. 정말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한 사람만이라도 있다면, 물론 우선은 내가 나에게 스스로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말을 해줄 수 있으면 좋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러스 알파지. 누군가 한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말해줄 사람이 있다면 이건 뭐 참
보석과 같은. 내가 보석을 가지고 사는 것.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보석, 와, 보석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laughs> 보석에 대한 표현이 아주 아주 적절한 지금,
이 보석은 좋아해요. <laughs> 이런 보석은 좋아합니다. 네, 네, 네.
그렇네. 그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을게요. 제목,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걱정의 한 바다에 푹 빠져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슬픔의 구렁텅이에 푹 빠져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즐거움이 없는 긴 터널의 한 가운데 갇혀 있을 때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라고 말해주는 단 한 사람만이라도 있다면 다시 괜찮아지고 다시 일이 없어질 것이다.